네, 제가 타이거 우즈 선수의 신문에나 기사 사진을 한 장 들고 나왔는데요. 이 타이거 우즈 선수가 금년 마스터스 대회 때 3라운드 때 세컨 샷 하기 전에 리허설 연습 스윙을 하는 모습인데요. 말씀드린 대로 왼발의 체중이 많이 있고 오른다리가 펴지는, 종전에는 보기 힘든 아주 이상한 동작에 이 신문 기자는 어떤 무술 동작을 한다고 써 있는데요. 네, 타이거 우즈 선수의 스윙 동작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네, 이렇게 동작이 많이 바뀐 타이거 우즈 선수가 이 매 대회마다 끝나고 난 다음에 인터뷰를 할 때마다 제가 다 들어봤는데요. 타이거 우즈 선수가 지난해 아부다비 챔피언십 때 로버트 락 선수와 결승의 마지막 날 동타로 나갔다가 이 투언더를 친 락한테 무릎을 꿇었는데요. 대회가 끝나고 난 다음에 인터뷰에서 밝힌 게 180야드를 8번 아이언으로 쳤는데 그린을 넘어가더라. 거리가 너무 나가서 주체를 할 수가 없다. 또 어떤 대회를 마치고 나서 얘기는 이제야 비로소 이 아이언샷이 PGA에서 아이언을 길게 치는 선수들과 비슷한 거리로 나간다. 타이거 우즈 선수가 뭐 힘도 좋고 비거리가 많이 나서 제 생각으로는 항상 길게 치는 걸로 생각을 했는데 이 아이언을 길게 치는 선수보다 두 클럽 짧게 쳤었는데 비로소 왼발에 체중을 놓고 지금 스윙을 이 샨 폴리 코치와 함께 하면서 이런 그 스윙을 했다. 또 한 얘기는 71승을 할 때까지 자기가 어떻게 공을 치는지 몰랐는데 이제 비로소 볼을 어떻게 치는지 알 수 있게 해준 샨 폴리 코치한테 너무 고마움을 느낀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아무튼 타이거 우즈 선수가 스윙도 많이 바뀌었지만 성적도 지난해 3승, 금년에 7대회에서 4번이나 우승을 하면서 좋은 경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샨 폴리 코치가 지도를 하는 선수 중에 또 저스틴 로즈 선수가 있는데 이 선수도 이 타이거 우즈 선수와 아주 흡사한 동작을 해서 이 화면으로 한번 저스틴 로즈 선수의 동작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하이브리드를 들고 샷을 하는 모습인데요. 네, 드라이브 정확도가 지금 현재 1위를 하고 있고요. 아이언 정확도는 지난해 1위, 70%를 무려 치고 있는데요. 네, 탑에 올라갔을 때 보면 오른다리가 좀 펴지고 왼 무릎에 왼쪽에 체중이 많이 실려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어깨 회전도 잘 돼 있고 왼팔도 곧장 펴져 있으면서 임팩트는 왼다리가 곧장 펴지고 지금 피니시 자세를 보면 옛날에는 이게 reverse C자 피니시가 좋다고 했는데 요즘은 몸을 뒤로 젖히질 않으면서 일자로 저렇게 피니쉬를 하기 때문에 허리에 부담도 가지 않고, 구질도 좋아지고 탄도가 옛날보다는 더 낮은 탄도로 좋은 샷을 만들어낼 수가 있죠. 네, 저렇게 이제 왼발에다 체중을 두고 샷을 하면 비거리가 준다. 저희가 종전에 스윙을 하면서 알기로는 체중 이동을 해야 많은 거리가 난다 생각을 해서 항상, 지금도 왼발에 체중을 놓고 스윙을 하라고 그러면 비거리가 줄어들까봐 많은 분들이 선뜻 시도를 못 하시는데요. 제가 여기 56도 샌드웨지를 가지고 몇 샷을 해보겠습니다. 네, 보통 샌드웨지로 일반 아마추어 분들 치시면 아마 한 80야드, 90야드 정도 나가지 않을까. 한번 더 쳐보겠습니다. 네, 근 110야드 정도 샌드위치가 나가는데요. 네, 제가 뭐 힘이 좋아서 그런 것보다는 공이 뒷땅도 맞지 않고 top ball도 맞지 않으면서 공만 맞고 탄도가 보통 일반 이 어퍼 블로우로 들어 올려 치는 스윙보다는 탄도가 낮기 때문에 비거리가 많이 나는데요. 그래서 아이언이 바람도 타지 않으면서 좋은 샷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 네, 그렇게 치려면 역시 다운 블로우로 클럽이 위에서 밑으로 내려가면서 공을 쳐야 되기 때문에 이 탄도가 높은 것은 이 어퍼 블로우로 들어 올리면서 아이언들을 치기 때문에 탄도가 높아지는데, 밑으로 내려치면서 쳐서 타이거 우즈 선수가 두 클럽이나 더 나간다는 것도 역시 똑같은 힘인데도 다운 블로우로 맞기 때문에 정식 용어로는 저희가 descending blow라고 합니다만 편의상 다운 블로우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 다운 블로우로 칠 수 있는 조건은 체중이 왼쪽에 있어야 클럽이 밑으로 내려가면서 공이 찍히지, 오른발에 체중이 있으면 공의 뒷땅이 맞게 되죠. 다운 블로우가 잘 되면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뒷땅 top ball이 없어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바닥에 놓고 치는 샷들, 20, 30야드 어프로치나 아니면 아이언샷, 우드샷들은 뒷땅 top ball이 맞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왼쪽에 체중이 있고 클럽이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면서 공을 치면 공이 먼저 만나기 때문에 전혀 top ball이나 뒷땅을 맞을 수가 없죠. 그런데 뒷땅이나 top ball이 맞아지는 원인은 공을 띄워서 어퍼 블로우로 치려고 들어 올리려고 하면 손이 위로 올라가면 체중이 오른발 쪽으로 쏠리면서 아니면 클럽 헤드가 위로 올라가면서 클럽 날이 공을 쳐서 연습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매일 연습을 하시는 분들은 요 사이로 클럽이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 올리는 게 잘 될 때도 있지만, 조금만 연습을 게을리하면 바로 날이 공을 치는 이런 top ball성 구질이 나온다든가, 아니면 어깨가 조금 더 떨어지면 뒷땅이 맞아서 이런 샷이 나오는데, 제가 풀스윙으로 지금 보여드린 동작을 왼쪽에다가 체중을 놓고 돌아서 무릎을 차고 골반이 빠져나가면서 다운 블로우로 공을 치고 피니시를 하는 자세를 풀스윙으로 연습을 하면 처음에는 참 하기가 힘들어요. 이 오른쪽으로 체중이 왔다가 큰 동작이고 또 멀리 보내려는 그런 거리에 대한 욕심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스윙을 고치기 위해서는 짧은 스윙을 하면서 고쳐야 돼서 오늘 이 짧은 동작으로 이 다운 블로우를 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운 블로우를 방해하는 요소가 몇 가지 요소가 있는데, 첫째는 볼을 띄우려고 오른손으로 이렇게 들어 올리려고 하면 다운 블로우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왼손목이 절대 굽혀져서 올라가면 안 돼요. 어떤 샷이든지 왼손목이 이렇게 펴져서 공이 맞아야 되죠. 네, 왼손목이 펴지면서 클럽이 밑으로 내려가면서 쳐져야 되고, 다운 블로우는 두 팔이 밑으로 뻗어지면서 공을 쳐야 돼요. 이 공을 들어 올려서 치는 사람들은 이렇게 팔이 올라오면서 양팔이 굽여지면서 이렇게 오각형이 만들어지는데, 공을 잘 치는 사람들은 다운 블로우로 쳐지면 두 팔이 다 앞에서 보면 이렇게 삼각형이 되면서 팔이 쭉 펴지죠. 이런 동작이 되면서 공이 맞아야 돼서 왼쪽에 체중을 놓고 처음에는 클럽 헤드 무게로 힘을 빼고 손목을 꺾었다가 헤드 무게로 그냥 떨구면서 두 팔이 이렇게 삼각형이 이루어지면 되는데, 이런 동작으로 하면 공이 잘 맞죠? 그런데 또 방해하는 요소가 또 있어요. 손과 팔은 뻗어지는데 몸을 뒤로 기울이면서 공을 띄우려고 이렇게 몸을 기울이면, 아니면 왼쪽 어깨를 들어 올리면 다시 뒷땅이 맞거나 top ball이 맞거나 해줘서 절대 볼을 칠 때는 우리 어깨가 기울지를 않아야 되는, 뒤로 이렇게 제껴지는 이런 동작이 전혀 나오지 않아야 되는데, 이런 동작들이 왜 나오는가 생각을 해보면 볼을 우리는 인위적으로 이렇게 띄우려는 동작을 하기 때문에 손도 높이 올라가려고 하고 왼팔도 구부러지고 어깨도 처지게 되는데요.
이 왼쪽 어깨가 임팩 때는 절대 올라가지 않는 동작이 어떤 샷이든지 돼야 되기 때문에 제가 왼손으로만 공을 치는 동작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왼쪽으로 공을 칠 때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면 당연히 이렇게 top ball이 맞아서 공이 똑바로 맞지가 않습니다. 잘 맞으려면 왼쪽 어깨가 올라가지 않고 그냥 치고, 만약에 몸이 돈다 그러면 치면서 어깨가 옆으로 똑바로 돌아야지 공이 맞아요. 다시 보시면 어깨가 올라가지 않고 공이 쳐져야 돼서 이 어깨가 올라가면서 쳐지는 동작 때문에 짧은 아이언들을 치게 되면 왼쪽으로 피칭 웨지나 9번 아이언을 치실 때 공이 왼쪽으로 생각한 것보다 많이 가시는 분들이 있죠. 네, 지금 옆에 화면으로 보시면 오른쪽 어깨가 떨어지면 손이 왼쪽으로 이렇게 당겨 들어오지 손을 타겟 앞으로 이렇게 뻗을 수가 전혀 없어요. 어깨가 내려가면 체중도 오른쪽에 실리게 돼서 왼쪽으로 갈 수가 없고, 어떤 분들은 나는 체중 이동은 잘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어깨를 떨구면서 하시는 분은 치고 난 다음에 오른쪽에 체중이 왼쪽으로 쫓아가는 동작이죠. 아니면 오른쪽 어깨를 떨구면서 공을 오른쪽으로 보내려고 하면 티 위에 올라가 있는 드라이버는 공이 맞지만 바닥에 있는 공은 전혀 맞지가 않아요. 오른쪽 어깨를 떨구면 뒷땅이 맞고 공이 안 맞는데, 이 공이 오른쪽 어깨가 떨어지면서 공이 맞을 수 있는 거는 공이 왼쪽으로 가면 두 손을 몸쪽으로 잡아당기면 공이 맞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 9번 아이언이나 짧은 피칭 웨지가 왼쪽으로 가시는 분들은 특히 어깨가 많이 이렇게 기울기 때문에 왼쪽으로 가져서 이 왼쪽 어깨가 올라가지 않는 거를 꼭 유심히 관심을 두셔야 되는데요. 이 왼쪽 어깨가 올라가는 동작은 그 유명한 탐 왓슨 선수도 늦게 45세가 된 후에야 알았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94년도 헤리테이지 클래식 때 프로암 대회 때 나가서 공이 너무 안 맞아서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고 있는데 역시 아이언샷이 잘 안 맞았는데 그 당시 코리 페븐이라는 선수가 연습장에서 이렇게 엎어치는 동작 연습을 해서 가서 쫓아가서 물어봤다고 그래요. 왜 그 연습을 하느냐 그러니까 왼쪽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지 않으려면 이렇게 엎어치는 동작을 해야지 위로 이렇게 안 올라가지 않느냐. 그래야 바닥에 있는 공들이 잘 맞는다. 그 아이디어를 갖고 탐 왓슨 선수가 연습을 한 결과 60세가 다 된 나이에 브리티시 오픈 우승도 할 뻔했고, 최근에도 지난주에 있었던 필 미켈슨 선수는 예선 탈락을 했는데 타마슨 선수는 예선 통과를 하면서 마지막 날 퍼팅도 22개라면서 아주 선전을 했었는데요. 역시 그 대선수도 이 많은 우승을 하는 동안에 왼쪽 어깨가 올라가면서 이렇게 어퍼 블로우로 치면서도 우승을 많이 했었어요. 타이거 우즈 선수도 71승을 할 때까지 그런 동작을 하면서도 쳤어서 제가 오늘 이런 이 레슨을 해드리면 꼭 그렇게만 공을 쳐야 되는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냥 지금 어퍼 블로우로 들어 올려 치면서도 아마추어 분들이 뭐 이븐파도 치시고 언더파도 치고 또 샷의 문제가 전혀 없으시면 바꿀 필요가 없으신데, 혹시나 한 번, 두 번이라도 뒷땅을 치거나 top ball을 치는 분들은 한번 바꿔보실 필요가 꼭 있는데, 제가 그 동작을 다시 보여드리면 어퍼 블로우로 치는 동작은 이렇게 체중이 오른발에 남으면서 백스윙의 높이보다는 클럽 헤드가 위로 올라가는 동작이 생기죠. 이게 이제 어퍼 블로우고요. 다운 블로우로 치는 거는 백스윙의 높이는 높고 치고 난 다음에 헤드는 낮아야 다운 블로우가 될 수가 있어요. 체중도 왼쪽에서 돌아야 되고, 또 이 체중을 왼발에다가 놓고 백스윙을 하면 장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체중을 오른발로 옮기면서 백스윙을 하면 머리도 움직이지만 이 백스윙의 두 손의 위치가 밖으로 나갈 수가 있어요. 이쪽 카메라로 보시면 오른발에 체중이 가면서 손을 인사이드로 빼기가 아주 불편합니다. 그래서 체중을 오른발로 가는 사람은 이게 손이 밖으로 올라가는데, 밖으로 손이 빠지는 사람은 또 클럽 헤드를 뒤로 돌리는 이런 백스윙 습관이 있죠. Top ball을 맞는 원인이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 손목과 팔, 몸의 기울임 때문에 top ball이 맞는데, 마지막 top ball 맞는 거는 이 클럽 헤드를 뒤로 돌리면 top ball이 맞아요. 스윙 플레인이 플랫해지기 때문에 이게 공 위로 이렇게 나르기 때문에, 그래서 절대 백스윙은 이렇게 돌리면 되지 않고 헤드가 이렇게 엎어진 것 같이 위로 바로 올라가야지 공이 잘 맞게 돼 있어요. 어떻게 보면 지금 옆에서 보시면 헤드가 이렇게 되면 헤드가 바로 떨어질 것 같은데 전혀 그렇게 안 떨어지고 공이 손이 먼저 내려오면서 클럽이 쫓아 내려와서 아주 공이 잘 맞게 되는데요. 자, 그래서 백스윙을 할 때 체중이 왼쪽에 있으면서 백스윙을 하면 손도 인사이드로 백스윙 하기도 아주 편안하고요. 인사이드로 올려서 코킹만 했다가 왼쪽에 체중이 있으니까 그냥 클럽만 떨구면 20야드, 30야드 내외는 몸을 쓸 필요가 거의 없어서 그냥 왼발에다 체중을 두고 돌았다가 그냥 클럽만 떨구면 그냥 저렇게 쉽게 공이 뜰 수 있기 때문에 전혀 체중 이동을 할 필요도 없고, 몸을 사용할 필요도 없어요.
저희가 짧은 거리는 손하고 손목만 갖고 움직이듯이 이 골프 스윙도 짧은 거리는 손으로만 쳐도 되고 또 조금 더 나가면 손하고 팔로 스윙을 해도 되고 더 멀리는 이제 몸이 골반이 움직이면서 몸이 이제 힘을 써야 되는데 그 몸이 힘을 쓰기 전에 동작은 다 손으로만 해도 되기 때문에 짧은 샷을 하실 때는 다시 보여드리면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오른발에 체중이 있으면서 오른발에서 이렇게 퍼올리는 스윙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자주 뒷땅이나 top ball이 맞죠. 네. 왼발에 체중을 놓고 위에서 내리면서 피니쉬를 낮게 하면 손을 들어 올리는 동작을 안 하면 공이 아주 잘 맞게 돼서 다시 보시면 네, 그리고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좋은 샷을 하기 위해서는 타겟이 오른쪽으로 있어야 돼요. 저희가 9시, 3시 방향으로 똑바로 섰다면 볼은 10시 방향으로 공을 쳐야 인에서 아웃으로 공을 보낼 수가 있어서 왼발에 체중을 두고 인사이드로 손이 들어갔다가 쳐서 공이 10시 방향으로 앞으로 가는 연습을 자꾸 하시면 그러면 풀스윙도 나중에 이 짧은 스윙을 자꾸 연습을 하시다 보면 풀스윙도 아주 쉽게 고쳐질 수가 있는데요. 사실은 지난번에 이번 시간에 이 숏 게임을 하는 방법을 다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시간상 오늘은 다운 블로우를 잘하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요. 풀스윙으로 연결하는 방법도 다음 시간에 하기로 하고요. 다시 한번 제가 확실하게 다운스윙이 되는 맞는 동작을 느린 동작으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왼발에 체중을 두고 인사이드로 올렸다. 백스윙의 높이는 높고 치고 난 다음에 클럽 헤드가 손 밑에 있어야 다운 블로우가 되지, 이렇게 치면서 클럽 헤드를 위로 올리면 역시 어퍼 블로우가 되기 때문에 5, 60야드 짧은 거리는 절대 치고 클럽 헤드를 들어 올리지 말고 이렇게 손 밑으로 내려놓으시면 그러면 뒷땅 top ball도 안 맞고 다운 블로우가 잘 돼서 짧은 샷들이 잘 맞게 됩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왼발에 체중을 놓고 그냥 올렸다가 손만 내려 찍고 그냥 팔을 뻗고 있으면 돼요. 네. 다운 블로우가 왜 중요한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바닥에 놓고 치는 샷들, 20, 30야드 어프로치, 아이언샷, 3번 우드, 5번 우드는 바닥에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다운 블로우로 쳐줘야 topping이나 뒷땅을 치지 않기 때문에 제일 어려워하시는 게 다 바닥에 있는 공들은 뒷땅 top ball 때문에 고생을 하는데 다운 블로우로 치면 뒷땅 top ball이 전혀 없어지고요.
체중을 왼쪽에다가 놓고 치면 in에서 아웃으로 스윙 궤도를 하기가 아주 좋아집니다. 타이거 우즈 선수도 체중이 왔다 갔다 하면서 백스윙 때 손이 궤도 밖으로 올라갔다가 왼쪽으로 당기는 스윙 때문에 항상 고생을 했는데 요즘 스윙을 바꾸고 인사이드로 많이 테이크백을 해서 처음에 타이거 우즈 선수 2010년도에 스윙을 바꿨을 때는 백스윙을 아주 많이 인사이드로 뺐었는데 요즘은 그거보다는 좀 덜 인사이드로 빼지만 백스윙을 인사이드로 빼서 다운 블로우로 치고 앞으로 팔이 뻗어지는, 옆에서 보시면 이 클럽 끝이 이렇게 볼을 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보여야지, 이 클럽 끝이 몸쪽으로 숨어들면 그러면 다 왼쪽으로 잡아당기는 스윙이 돼서 늘 짧은 클럽은 왼쪽으로 가고 드라이버는 슬라이스가 나고, 드라이버도 오른쪽 어깨가 떨어지면서 이렇게 왼쪽 어깨가 올라가면서 스윙을 하니까 늘 이렇게 왼쪽으로 가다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그런 구질의 샷이 나오는데, 왼쪽에다 체중을 놓고 이렇게 치시면서 오른쪽 어깨가 빨리 수평이 되도록 피니시를 하시면 그런 드라이버의 문제도 없어지는데, 그런 문제들도 앞으로 시간 나는 대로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프로님, 제가 이제 뭐 또 시청자분들을 대신해서 질문을 하게 되면 공 위치는 바뀌지 않나요? 다운 블로우로 치게 되면은 혹시 공의 위치가 변화가 있는지, 혹은 또 이렇게 다운 블로우로 쳤을 때 아마추어 분들이 좀 유의해야 될 점, 조심해야 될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 공의 위치는 짧은 아이언들은 중앙보다 오른쪽에 놓고 긴 클럽은 왼쪽에 놓는다, 뭐 그런 이론도 있고요. 벤 호간 씨는 항상 왼쪽에다 놓고 스탠스만 가지고 컨트롤을 한 사람도 있고, 아까 말씀드린 탐 왓슨 선수는 짧은 클럽은 오른쪽에다 갖다 놓고 친다, 뭐 이런 이론도 있습니다만, 제가 생각하기에 볼의 위치는 다운 블로우로 맞는다는 거는 최저점이 생기는 바로 전에 클럽이 공을 만나기 때문에 왼발 뒤꿈치보다 조금 안쪽으로만 가면 다운 블로우로 공이 맞아져서 왼발 뒤꿈치보다 조금 더 안쪽에는 어디에다 놔도 되는데, 그 볼의 위치에 따라서 공의 탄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내가 어떤 샷을 구사할 건가, 높은 탄도라면 왼쪽에 가깝게 놓고 낮은 탄도라면 중앙에 놓고 더 낮은 탄도는 오른발 쪽에 놓고 치면 되지, 어떤 그 볼의 위치 때문에 볼이 맞고 안 맞는 거는 거의 없지 않은가.
네.
또 클럽별로 바꿔놔야 된다는 거는 어퍼 블로우로 맞아야 되는 샷들은 왼발 뒤꿈치 쪽에 놔서 클럽이 올라가는 스윙에 맞아지면 되게 돼 있고, 아이언들은 그냥 다운 블로우로 내려가면서 맞기 때문에 이 구질에 따라서 볼의 위치는 정하면 될 듯합니다.
네. 네.
네, 자세하게 레슨 잘 들었습니다. 프로님, 저희가 트위터에요. 프로님 레슨 주제와 비슷한 질문이 올라와서 해결해 보는 시간을 잠깐 가져보려고 합니다. 일단 어떤 질문이 올라왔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네, 뽀빠이 제이님이 올려주셨는데요. 아이언 스윙 시에 다운 블로우로 하는 것은 알겠는데 드라이버 우드 사용 시에도 다운 블로우가 필요한지 궁금합니다. 라고 올려주셨어요. 네.
네. 드라이버도 다운 블로우로 쳐야 될 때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면 맞바람이 굉장히 강하게 분다든가 그래서 낮은 탄도의 샷을 구사할 때는 약간 다운 블로우로 맞아서 탄도가 낮게 구사해야 되고, 뒤에서 뒷바람이 불 때는 티도 더 높이 놓고 아주 심한 어퍼 블로우로 치면 뒷바람에 바람을 이용해서 비거리가 더 늘어날 수도 있어서 드라이버는 꼭 어퍼 블로우로 맞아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면 또 특히 아마추어 분들은 이 왼쪽에다 체중을 놓는다든가 아니면 이 다운 블로우로 하면서 머리가 앞쪽으로 너무 심하게 쫓아나가면 그러면 드라이버가 아예 뜨지가 않기 때문에 처음 시작한 분들은 그래서 이 드라이브 샷은 절대적으로 머리와 중심축이 좀 뒤에 있으면서 어퍼 블로우로 드라이버는 맞아야 되고, 3번 우드, 5번 우드 티를 사용하지 않는 클럽들은 다 다운 블로우로 맞는 게 볼 컨택을 정확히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정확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다운 블로우로 치는 것이 프로님 가장 중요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셋업 자체부터 왼쪽에 체중을 두는 것이 더 중요한가요?
네, 그렇습니다.
어느 정도 체중을 두는 것이 좋을까요, 프로님?
네, 그 샨폴리 코치는 이제 55%, 45% 얘기를 하는데 저희가 스케일 저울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해서 정확히 55%는 좀 힘들 듯 하고요.
네.
60% 정도 왼쪽에 놓고 치면, 그런데 이제 지나치게 왼쪽에 많이 체중이 있어서 이 바닥으로 너무 땅을 깊이 파고 피니시가 안 될 정도면 왼발의 체중이 좀 너무 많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서 그럴 때는 조금 체중을 오른쪽으로 분배를 하시면 될 듯합니다.
네. 네, 다운 블로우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1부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잠시 후 2부에서는 정지철 프로가 드라이버 완전 정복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레슨의 DNA를 바꾼다 생방송 제이골프 라이브레슨 70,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